안녕하세요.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들은 아시죠? 이 뒤에 그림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 네, 오늘 아침에 이 한 인터넷 신문에서 임영웅 데뷔 사 주년 축하 광고 래핑버스 운행 이런 제목으로 사진 기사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 팬들의 이 축하하는 의미에서 이 래핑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 짧지만 이 내용을 중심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혹시 오구티비 보시는 분들 중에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예, 구독 한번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구독이 이 유튜브에게는 <laughs> 최고의 예, 그겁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좋은 컨텐츠 만들어서 예, 또 좋은 소식, 빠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짧지만, 짧지만, 예, 이 뉴스는 짧은데요. 네. 임영웅 님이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 데뷔일인데요. 그러다 보니까는 오는 팔월 팔일, 그러니까 다음 주 일요일이 데뷔 사 주년을 맞는 날입니다. 데뷔 사 주년을 맞는 팔월 팔일은 콘서트, 전국 콘서트 서울 공연 두 번째 날이네요. 네, 딱 들어맞았습니다. 네. 이 팬들이 데뷔 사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서 사십오 인승 래핑버스를 지금 제작을 한 겁니다. 또 하나 이쪽 한쪽 편에는 이제나만믿어요 임영웅. 네. 그리고 위에 거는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 네, 이렇게 하면 무슨 의미인지 딱 알죠. 네, 그렇습니다. 이 래핑 회사 관계자에 의하면은 이 래핑버스는 팬들의 요청에 따라서 지정된 장소에서 운행이 되고 오는 구월 이일까지 운행이 된다고 합니다. 딱 한 달 한 것 같아요. 네, 한 달 했는데 에, 이번 주말에는, 이번 주말에는 서울 올림픽 인근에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임영웅 래핑버스가 운행이 된다고 합니다. 올림픽 공원 근처에 운행이 된다고 합니다. 에, 이 운행 노선은 이 팬들이 미리 이쪽으로 가세요라고 딱 정해놓은 겁니다. 네, 딱 정해놓은 겁니다.
근데 이 래핑버스가 이게 가격이 만만치 않을 텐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뒤에다가는 이렇게 만들었네요. 임히어로. 아, 앞에구나. 제일 앞에. 여기 버스 기사님 타는 데니까는 앞에 나가는 임히어로. 예, 이거는 광고회사인 싱커드가 제공한 기사네요. 사진이네요. 옆에는 이제나만믿어요 임영웅. 그리고 한쪽 면에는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오는 팔월 팔일이 임영웅님의 사 주년이다. 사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서 팬들이 래핑버스를 요청을 했고, 이 래핑버스가 이번 주말에는 올림픽 경기장 쪽을 운행하지만은 또 다음 주는 어디로 운행할지, 어디로 가 서 있을지 계속 움직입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서울 중심거리를 계속 움직이지 않겠나. 서울에 있는 팬들은 이거 보면은 네, 착착 사진 찍어야죠. 네, 찍어서 에스엔에스에다가 올리면은 네, 더 널리 널리 임영웅님의 사 주년이 예, 축하하는 의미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오늘은 우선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고 또 더 좋은 콘텐츠를 또 들고 제가 찾아오겠습니다.